논제 일 번 예시답안, 예시답안이 말 그대로 뭐 이 정도의 방향성을 갖고 쓰면 되겠어. 다 입장에서 가나를 평가하라는데 다의, 다의 내용이 중요하잖아. 다의 내용은 일단 사법정인 판결, 판결의 정의, 법의 판결 뭐 이런 것들에 관련된 내용을 하면서 여기서 중요한 게 감정이란 부분, 감정적 요소를 중요하게 생각했어. 그게 이제 다의 내용이야. 공리주의자들 같은 일부의 사람들은 감정이 배제된 이성적 판단만이 사법적 정의를 실현한다는 입장을 취했지, 그지? 근데 다에 나와 있는 그 얘기는 그게 아니죠. 이 공리주의자들의 생각은 어, 잘못된 거다. 더 고려해야 될 요소가 동기, 동정심 같은 감정적인 부분임을 강조하고 있는 게 다의 내용이라고. 그리고 미국 연방대법원에서 결정에 역시 감정적 요소의 개입 이런 걸 지지하고 있다고 밝힌 거야, 밝힌 거야. 지지한다고 밝히고 있어. 그 하지만 이제 거기 단서 조항이 있지. 무분별한 동정심이 양형을 결정하는 기준은 안 돼. 그건 절대로 될 수가 없어. 하지만 피고인의 상황이라든지 정서 이런 감정적 요소를 완전히 배제하는 것, 이것도 정의롭지 못한 판결에 해당한다고 얘기한 게 위법, 위헌이라고 얘기한 거야. 그래서 어, 다는 이성적 근거와 동시에 상황적 맥락 같은 감정적 요소, 요거하고 요거란 말이야. 함께 고려해야 된다. 그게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하는 사법적 사례로 입장을 정리하고 있다. 음. 자, 그럼 다를 기준으로 본다면 가는 어떤지 한번 볼까? 가. 다의 그런 관점, 위에서 말한 대로 두 가지 이성적 근거와 감정적 요소의 고려, 함께 고려하는 그런 관점에서 바라보면 가는, 가의 상황은 한쪽으로 치우친 극단적 사례라고 평가할 수 있다. 왜? 이성만을 강조하니까. 여기 밑에 보니까 가는 오로지 이성만이 인지 과정에서 진실에 접근할 수 있다, 근접할 수 있다고 주장한 게 바로 한쪽으로 이성에 치우친 극단적 사례. 특히 상상이나 감정 같은 감정적 요소를 배제하면 할수록 우리가 진실에 근접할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말해. 이게 나의 가의 내용이란 말이야. 그러면 인지와 판단을 방해하는 것이 감정적인 요소가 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정확한 판단, 진실 이런 것들을 방해하는 요소가 방해하는 요소가 바로 감정적 요소라고 말하고 있는 게 가란 말이야. 다 입장에서는 감정적 요소도 굉장히 중요한데 완전히 감정적 요소를 불신하고 부인하고 배제하고 있잖아. 그런 면에서 본다면 어, 다의 기준에서 가의 주장은 감정의 판단 과정에서 끼치는 감정이 판단 과정에서 끼치는 긍정적인 부분, 긍정적인 영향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있다. 비판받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사법적 판결은 감정적 요소를 함께 고려할 때 더 정의롭다고 했잖아. 이러한 관점에서 보면 가는 지나치게 이성적인 원칙만을 고집하는 것이 한계라고 지적할 수 있어. 알겠지? 음, 똑같은 거예요, 이게. 자, 다의 입장에서 이번에는 이성과 감성의 결합이라는 이 두 가지 판단 요소가 결합돼야 된다는 관점에서 보면 나 역시 부정적으로 평가할 거야. 왜? 나에서는 감정은 인간 존재의 약점이다 라고 얘기했지, 그지? 동시에 유권자들이, 미국의 정치 유권자들이 과거에 머물면서 불편한 현실을 마주하려 하지 않는 그 감정, 그걸 갖다가 자극하여 정치적으로 이용한다고 했다. 이게 이제 나의 내용이라고. 그러면 감정은 어떤 거야? 여기 안 썼는데 불안정한 거지, 불안정. 응? 이게 이제 불안정하다고 얘기하는 것은 정치가고, 그래서 그걸 이용하는 거고, 실제로는 이 나, 나의 내용을 이야기하는 사람은 불안정하지 않다고 얘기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어. 자, 그러니까 불편하게 여기는 과거를 그리워하는 감정이 전부는 아니라 그랬잖아. 이걸 교묘하게 정치적으로 이용한 건 맞는데, 그래서 불안정한데 잘못된 선택을 한단 말이야. 절대로 감정은 불안정한 것이 아니다라고 얘기한다. 다 입장에서 감정의 일부를 부정적인 측면만을 강조했다. 또 현실의 감정 자체를 부정적인 것으로 인식하게 한다 라는 비판을 받을 수 있다고. 그러니까 감정의 불안정한 쪽만 자꾸 얘기를 하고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성 이런 건 됐고 감정적 측면을 얘기하는데 얘는 너무 불안해. 그 일부분 감정이 있잖아. 완전한 부분도 있고 안정감을 취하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좋은 게 있거든. 근데 나, <clears throat> 나에서는 요것만을 강조했다고. 어떤 거? 요것만을 강조했다고.
다에서 본다면. 감정은 안정감, 신뢰, 그 다음에 불안정, 이렇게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 다 입장에서 보면 나는 말이지 이것만 얘기하고 있다. 이것만. 감정 자체는 불안정한 게 아닌데 라고 이야기할 거야. 또 인간의 본질이 이성을 배제한 감정 자체로 인식하고 있다. 이 부분도 이성의 무게를 너무 가볍게 보는 거 아닌가라고 비판할 수 있다고. 알겠지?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일단 이성이 아니라 이성이 아니라 감정적인 존재로 보고 있다는 거, 이 부분도 약간의 극단적이라고 봐야 되겠지, 그지? 근데 논의하고 있는 내용을 보니까 감정이 여러 가지 감정이 있는데 그 중에서 불안정이라는 부정적 감정만을 얘기하고 이성도 함께 있다는 걸 거의, 거의 인정하지 않고 있고요. 감정 자체에만 초점이 맞춰져 있고 또 감정이 불안정하다는 부정적 측면만을 자꾸 얘기하고 있는 이런 부분도 잘못된 거다. 감정은 부정적 감정 말고 긍정적 감정도 있고요. 이게 인간 존재에서 감정이 차지하는 것은 이성과의 균형도 있지만 감정 자체도 인간에게는 내면에 있는 균형을 찾아가는 존재다라고 얘기해야지. 그냥 불안정 이 자체를 이야기하고 그 교묘히 이어가는 정치가들, 그래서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되는 이런 과정은 감정이 갖고 있는, 물론 있어, 불안정이라는 부분. 하지만 그것만이 감정의 전부는 아니다라는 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정리하면 되겠어.